오늘은 최근 하락장이 길어지며 많은 알트코인 투자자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가운데 조용히 다시 주목받고 있는 코인 솔레이어에 대한 심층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가격은 다소 주춤하고 있지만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며 세력의 귀환이라는 말까지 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부터 솔레이어의 현황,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금일 오전 기준 솔레이어는 약 천 원 정도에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소폭 하락했습니다. 고가는 천이십구 원, 저가는 구백칠십 원으로 비교적 좁은 폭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량은 약 일억 오천만 개로 거래대금은 백사십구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중요한 점은 가격이 횡보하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최근 네 시간 봉 기준으로 거래량 급증 캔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투매보다는 매집 또는 세력 재진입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초 이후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보였고 이른바 던짐장이 이어지던 시점에서 구백 원 초반까지 밀렸습니다. 하지만 유월 말 들어 바닥 다지기 양상이 포착되고 있고 특히 며칠 사이 수직 거래량 증가와 함께 가격이 천 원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은 눈여겨볼 만한 대목입니다. 이쯤에서 솔레이어 프로젝트의 핵심 구조도 함께 짚고 가야겠죠. 솔레이어는 이더리움 기반의 엘투 확장성 프로젝트로 모듈형 블록체인 구조를 기반으로 높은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추구합니다. 제트케이 rollup 기술을 활용하며 자체 오퍼레이터 모델과 탈중앙화 구조를 통해 기존 엘투 프로젝트들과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betanet 이후 진행된 testnet 상에서 성능과 유동성 확장이 매우 안정적으로 검증되며 개발자 커뮤니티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슈 측면에서도 최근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공식 트위터와 디스코드 커뮤니티에서 언급된 바에 따르면 다음 달 중 대형 파트너사와의 협업 발표가 예정돼 있으며 이를 계기로 메이저 거래소 추가 상장 루머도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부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에서는 솔레이어가 블록체인 게이밍 프로젝트 및 웹쓰리 기업들과 공동 파일럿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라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보자면 현재 구백칠십 원에서 천 원대는 강력한 지지선이 형성된 상태입니다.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고 거래량이 유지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천이백 원대까지 반등이 가능하며 심리적 저항선은 천삼백 원입니다. 만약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 과거 고점인 천육백 원대 회복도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구백칠십 원이 무너진다면 다시 구백 원 초반까지의 조정도 가능하다는 점, 즉 리스크 관리는 여전히 중요하다는 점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다만 거래량이 급증하는 와중에 가격이 비교적 단단하게 지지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솔레이어의 로드맵과 생태계 확장 방향에 따라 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올 하반기에는 디앱 개발 toolkit release, 신규 파트너 프로젝트 공개 등 굵직한 업데이트가 줄줄이 예정돼 있어 단순한 기술력 이상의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솔레이어는 현재 하락 후 바닥권에서의 거래량 급증이라는 패턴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일반적으로 세력 매집 또는 선반등 포지셔닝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보유자는 추가 매수 타이밍을, 신규 진입자는 분할 접근을 고려해 볼 수 있으며 다음 주 초 공개될 개발자 에이엠에이 일정과 함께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솔레이어 투자자 여러분께 의미 있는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며 하락장이 길어질수록 기회는 조용히 다가온다는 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솔레이어 이슈 및 시세 추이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소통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더 이상 비트코인만 보는 시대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의 중심은 빠르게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급등 포지션에 있는 초단타 종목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미 고래 자금은 움직이고 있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 시대. 하지만 그 타이밍을 놓치면 남는 건 고점에 물린 후회뿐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누군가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평범한 코인 권유하는 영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급등 코인의 정확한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 기준까지 상세히 안내된 진짜 살아있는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고래가 사는 코인 구독자만이 받아볼 수 있는 실시간 급등 시그널입니다. 코인은 정보가 먼저입니다. 누가 먼저 매집하고 누가 먼저 던지느냐. 이 게임에서 이기는 사람은 정보에 먼저 반응한 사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도 정보의 최전선에 설 수 있습니다. 이 정보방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포트 비중까지 정확히 정리된 포맷으로 전달되며 시장의 변동에 맞춰 실시간 전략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김프 상승 혹은 글로벌 거래소의 이상 호가 발생 시 지금 절반 매도, 비중 축소 후 재진입 대기, 이런 식의 실시간 문자 피드백까지 제공됩니다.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닌 차트 분석 기반의 실전 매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알트코인은 더 이상 투기적 자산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메타버스, 블록체인 인프라 기술이 융합되며 실사용 기반 프로젝트 중심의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특히 다음 세 가지 카테고리는 투자자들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핵심입니다. 에이아이와 DePIN 기반 알트코인, 그리고 분산형 에이아이 인프라 프로젝트 엘투 확장성 플랫폼 토큰입니다. 아비트럼과 같은 플랫폼 기반 alt는 기존 이더리움의 한계를 넘어서는 핵심 대안으로 부상 중입니다. real world 자산 연동 코인같이 실제 부동산, 원자재, 채권 등과 연동된 새로운 형태의 토큰화 프로젝트도 고성장 중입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내려면 선별된 알트코인을 정확한 타이밍에 잡아야 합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지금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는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단 하나의 문자로 아래와 같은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일 급등, 예상 종목 실명 공개, 매수가 목표가 차 손절 기준, 세력 매집 확인 여부, 이천이십오 년 알트코인 유망 시그널 요약, 단기 매매 시 비중 가이드, 실시간 문자 또는 메신저 피드백, 투자 심리 흔들릴 때 전략 유지 멘토링, 이 모든 것 구독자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번호로 급등 문자 전송만 하시면 됩니다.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혹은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입장 가능합니다. 기회는 언제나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모두가 알고 난 뒤에 뛰어드는 건 이미 늦은 겁니다. 지금 움직이세요. 이천이십오 년 급등 신호는 이미 울리고 있고 빠르게 준비한 사람만이 시장을 리드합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예상 급등 준비 중인 코인 출발 타이밍은 이미 포착 완료. 지금 바로 이 번호로 급등 문자 전송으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수익을 함께 설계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